이번 한 주간의 책을 소개해드립니다. 장현수 기자입니다.
삼십 년 넘도록 북한 동포를 위해 의료봉사를 해온 기독 엔지오 샘복지재단의 박세록 장로. 그의 삶과 신앙을 담은 책이 나왔습니다. 나는 오늘도 꿈을 꿉니다입니다. 사랑의 왕진 가방에 복음을 담아 아픈 이들을 찾아다닌 박장로. 책에는 단동병원 운영과 평양 제삼 병원 운영에 관한 이야기를 비롯해 시골의 진료소와 보육원을 찾아 사역하며 느꼈던 간증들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또 평양 제삼 병원 활성화 프로젝트를 위한 소망도 담겼습니다. 아픈 이들의 곁을 사랑으로 지켜온 박장로. 그의 삼십 년 사역 여정을 통해 의료봉사 현장에서 느낄 수 있는 고충과 감동, 아픈 자와 함께하는 하나님의 역사를 느껴볼 수 있는 책입니다. 상처받은 사람들과 청춘 세대를 위한 심리학 수업, 이토록 일방적 아픔이라니입니다. 현실의 문제에 자존감이 낮아지는 청춘들, 그들이 안고 있는 현실적인 문제들을 바라보고 마음을 치유할 수 있는 방법들을 제시합니다. 개념적인 설명보다 실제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으로 구성했습니다. 회복 심리 수업과 같은 책의 저자는 이십오 년 동안 상담 전문가로 활동해온 최원호 박사. 우울증 문제가 심해지는 사회 속 상담 심리학자로서의 통찰과 혜안을 풀어냈습니다. 최 박사는 책을 통해 자존감을 점검하고 마음의 상처를 치료할 수 있는 기회를 얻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많이 사용되지만 막연하기 쉬운 단어, 힐링. 상담학 분야의 권위자가 말하는 힐링의 특징과 요건은 무엇일까? 치유하는 인간입니다. 저자는 상담학 분야에서 유명한 연세대학교 권수영 교수. 그는 상담 경험을 바탕으로 인간의 마음을 치유하는 핵심 요건들을 제시합니다. 안아주기, 공감, 판단 중지, 수용, 애도, 친밀감, 관계망, 성장 등 여덟 가지 요건들을 통해 온전한 심리치유의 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치유하는 인간으로 태어났다고 말하는 권 교수. 인간에게 내재된 힘으로 위로와 치유의 능력을 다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힐링에 대한 새로운 생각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힐링은 사실은 우리의 내부에 이미 힐링을 할 수 있는 자원을 우리는 다 가지고 태어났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 번 얘기입니다. 여러분이 전부 다 태어날 때부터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이미 스스로 치유할 수 있는 그런 자생력을 주셨다는 거죠.
CTS 뉴스 장현수입니다.